얼씨구 떡매 떡쇠, 절씨구 절구통 통녀. 옛날 옛적 조선 중기 어느 깊은 산골에 초가집 수십 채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무쇠골이라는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에는 팔도강산 어디를 가도 구경조차 못할 괴물 같은 남녀가 살고 있었으니 그 이름만 들어도 아녀자들은 가슴을 쓸어내리고 사내들은 기가 죽는다는 떡쇠와 통녀였다. 떡쇠로 말할 것 같으면 허벅지는 백년 묵은 칡뿌리요, 가슴팍은 성벽을 쌓는 너럭바위 같았다. 그가 장작을 패면 도끼날이 무색하게 장작이 스스로 갈라지고 그가 밭을 갈면 소가 필요 없을 정도로 땅을 파헤쳤다. 하지만 떡쇠의 진면목은 낮의 노동이 아니라 밤의 정사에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떡쇠의 물건을 두고 천하제일을 넘어선 무쇠 떡매라 속삭였다. 어찌나 그 기세가 등등하고 묵직한지 웬만한 여인들은 그와 하룻밤을 보내고 나면 사흘 밤낮을 앓아누워 숟가락 들 힘조차 없었다. 떡쇠의 정력은 마치 펄펄 끓는 가마솥 같아서 그 열기를 감당할 찬물 같은 여인이 이 마을에는 없었다. 떡쇠는 늘 자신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줄 절구통 같은 짝을 찾아 밤잠을 설치며 보름달만 쳐다보고 있었다. 한편 마을 건너편에 사는 통녀는 그 미모가 가히 일품이었다. 희디인 피부는 갓 쪄낸 백설기 같았고 살짝 치켜 올라간 눈매는 지나가는 사내들의 넋을 쏙 빼놓기 일쑤였다. 마을 사내들은 통녀의 뒷모습만 봐도 침을 꿀꺽 삼키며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지만 그녀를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내들은 하나같이 초상치를 뻔했다며 혀를 내둘렀다. 통녀는 색을 밝히기로 유명했는데 그 기운이 어찌나 강한지 평범한 장정들은 그녀의 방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면 코피를 쌍방울로 흘리며 다리가 풀려 기어 나오기 일쑤였다. 기를 쏙 빨려 얼굴이 반쪽이 된 사내들은 그 여자는 사람이 아니라 남자를 잡아먹는 구미호가 분명하다며 수군거렸으나 속으로는 여전히 그녀의 치맛자락을 그리워했다. 동녀 역시 늘 허전한 마음을 달래지 못하고 자신의 깊은 속을 꽉 채워줄 묵직한 떡매를 기다리고 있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8월 보름, 무쇠골의 공기는 눅눅하고도 달큰한 향기를 머금고 있었다.
밤이 깊어도 열기가 식지 않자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부채질을 하며 마당에 멍석을 깔고 누웠지만 떡쇠와 통녀 두 사람은 몸속에서 끓어오르는 원초적인 열기 때문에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떡쇠는 가슴팍을 풀어헤친 채 씩씩거리며 마을 공동 우물가로 향했고 동녀 역시 땀에 젖은 저고리를 펄럭이며 찬물이라도 끼얹을 요량으로 우물가에 나타났다. 달빛이 은쟁반처럼 밝게 비추는 그곳에서 두 마리의 거대한 짐승 같은 기운이 마주쳤다. 통녀가 두레박을 내리려다 멈칫했고 떡쇠는 그녀의 젖은 저고리 너머로 비치는 탐스러운 곡선을 보는 순간 아랫도리에 무쇠 떡매가 마치 살아있는 용처럼 꿈틀거리는 것을 느꼈다. 동녀 또한 떡쇠의 구리빛 근육과 산맥처럼 솟은 핏줄을 보자 가슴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빈 절구통이 쿵, 쿵 소리를 내며 울리기 시작했다.
저기, 통녀 아가씨, 이 밤중에 우물가는 어쩐 일이오? 달빛이 너무 뜨거워 몸이라도 식히러 나오셨소.
떡쇠 오라버니, 우물물이 차가우면 뭐 하겠습니까? 제 안의 불길은 이 우물물을 다 들이부어도 꺼지지 않을 것 같은걸요.
이들의 대화는 이미 평범한 남녀의 수작을 넘어선 지 오래였다. 두 사람 사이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서로의 숨소리가 우물가에 울려 퍼졌다. 그런데 이 뜨거운 만남을 숨죽여 지켜보는 눈동자가 있었으니 바로 이웃집에 사는 16살 난 포동이었다. 평소 마을 어른들의 심부름을 하며 통녀의 치맛자락을 훔쳐보던 포동이는 오늘따라 통녀를 따라다니는 마을 사내들 최서방, 박서방, 김서방에게 엿한 가락씩을 뇌물로 받고 동녀가 누구랑 정을 통하는지 꼭 보고해라는 특명을 받은 상태였다. 포동이는 숨을 죽인 채 우물가 옆 커다란 느티나무 뒤에 몸을 숨겼다. 모기 떼가 다리를 물어뜯어도 찍소리 못하고 지켜보던 포동이의 눈에 떡쇠가 동녀의 허리를 낚아채는 광경이 포착되었다.
어이쿠, 저건 사람이 아니라 곰이 여우를 잡는 꼴이네.
포동이는 가슴이 두근거려 터질 것만 같았다. 두 사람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떡쇠의 오두막으로 향했고 포동이는 담벼락을 타고 지붕을 타고 때로는 개구멍을 통과하며 끈질기게 그들의 뒤를 밟았다. 오두막에 도착한 떡쇠가 통녀를 번쩍 안아들고 방으로 들어서자 포동이는 조심스레 방 뒤편 창호지 문턱에 자리를 잡았다. 짐을 발라 구멍을 뚫으려는 순간 방 안에서 새어나오는 뜨거운 열기에 포동이의 손가락이 데일 듯 화끈거렸다.
오늘 밤 내 눈으로 조선 팔도 최고의 구경거리를 보고 말 테다.
하지만 저 떡쇠 아저씨한테 걸리면 내 뼈도 못 추리겠지.
포동이는 긴장감과 호기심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며 숨을 몰아쉬는 두 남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했다. 드디어 방 안에서 우지끈 하는 소리와 함께 본격적인 잔치가 시작되었다. 떡쇠가 옷을 훌러덩 벗어 던지자 그의 몸은 흡사 거대한 바위산 같았고, 통녀가 치마를 내리자 그 아래 드러난 비단결 같은 속살은 깊고 아득한 신비의 계곡 같았다.
통녀야, 오늘 내가 내 절구통이 가루가 되도록 쳐주마.
오라버니, 제 절구통은 웬만한 떡매는 다 부러뜨리고 삼켜버린답니다. 어디 한번 끝까지 가보시지요.
두 사람의 몸이 합쳐지는 순간 오두막 전체가 쿠궁 하며 비명을 질렀다. 그것은 단순히 남녀가 정을 나누는 소리가 아니었다. 거대한 해일이 육지를 덮치고 화산이 폭발하여 용암을 쏟아내는 천재지변의 소리였다. 떡쇠의 떡매가 내리칠 때마다 방바닥이 솟구쳐 올랐고, 통녀의 절구통이 그 힘을 받아낼 때마다 초가집 서까래가 드드득 소리를 내며 뒤틀렸다.
아이고, 어머니, 집이 무너져요. 집이.
포동이의 눈앞에서 오두막 지붕 위에 볏짚들이 춤을 추듯 공중으로 튀어 올랐다. 방 안에서는 얼씨구, 절씨구 하는 추임새가 터져나왔는데 떡쇠의 목소리는 천둥 번개 같았고 동녀의 신음은 굽이치는 강물 소리 같았다. 기이한 현상은 오두막 안에서만 그치지 않았다. 두 사람의 기운이 땅 밑 깊숙한 곳까지 전달되자 무쇠골 전체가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리기 시작했다. 집집마다 선반 위에 사발들이 떨어져 박살이 났고 마당에서 잠을 자던 개들은 소스라치게 놀라 꼬리를 가랑이 사이에 끼우고 산으로 도망쳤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마을 중앙의 공동 우물이었다. 아무도 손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물물이 갑자기 부글부글 끓어오르더니 콰 소리를 내며 분수처럼 하늘 높이 솟구쳐 오르는 것이 아닌가.
물이 넘친다. 우물이 터졌다.
잠자던 마을 사람들이 속옷 차림으로 뛰쳐나왔다. 하지만 그들은 우물보다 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다. 넉쇠의 오두막 근처 땅바닥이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들썩거리며 파도치고 있었기 때문이다. 오두막에서는 쿵, 쿵, 쿵 하는 리드미컬한 소리가 들려왔는데 그 소리에 맞춰 마을 전체의 땅이 박자를 맞추듯 울려댔다. 포동이는 이제 구경이고 뭐고 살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 하지만 그 압도적인 기운에 몸이 얼어붙어 움직일 수가 없었다. 방 안에서 떡쇠가 온 힘을 실어 떡매를 휘둘렀다.
이제 마지막 일격이다.
받아라.
아이고, 산천초목이 다 무너지는구나.
그 순간 엄청난 충격파가 오두막을 휩쓸었고 방 안의 공기가 팽창하다 못해 폭발하고 말았다. 문짝들이 경첩을 뜯어내며 사방으로 날아갔고 벽면에 흙이 우수수 떨어져 내렸다. 포동이는 바로 그 날아가는 문짝 중 하나의 정면으로 얻어맞아 공중으로 붕 떴다.
아이고, 나 죽네.
포동이의 짧은 비명은 천지를 울리는 두 사람의 절정 소리에 묻혀버렸다. 천지가 진동하던 폭풍 같은 밤이 지나고 새벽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무쇠골의 아침이 밝았다. 마을 사람들은 지난밤의 소동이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하지 못한 채 하나둘씩 밖으로 나왔다. 그런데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실로 기묘했다. 넉쇠의 오두막은 폭격을 맞은 듯 문짝이 다 날아가고 지붕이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었지만 그 앞마당은 평소보다 10배는 더 기름진 흙으로 변해 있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볼거리는 마을 뒷마당에 있는 커다란 거름독이었다. 지난밤 문짝을 타고 공중제비를 돌았던 포동이가 정확히 거름독 한복판에 거꾸로 처박혀 있었던 것이다.
통녀 누님이 귀신을 불렀소. 떡쇠 아저씨는 호랑이요.
마을 사람들이 그를 끌어올리자 포동이에게서는 평생 씻어도 가시지 않을 것 같은 고약한 냄새가 진동했다. 뇌물을 주었던 최 서방과 박 서방은 코를 막고 멀리 달아나며 소리쳤다.
이놈아. 통녀 소식 물어오라니까 똥통에 빠져오면 어떡하냐?
포동이는 그날 이후 똥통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고 한동안 마을의 모든 개가 그를 따라다니며 킁킁거리는 바람에 길조차 마음대로 다니지 못했다. 하지만 무쇠골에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다. 넉쇠와 통녀의 그 강렬한 합궁이 지기를 완전히 깨워버린 탓인지 마을의 농작물들이 하룻밤 사이에 말도 안 되게 자라나기 시작한 것이다. 가뭄으로 타들어가던 논에는 우물에서 넘쳐흐른 물이 가득 찼고 밭에 심어놓은 배추는 사람 머리통보다 더 크게 자랐다. 마을 사람들은 떡쇠와 통녀가 정을 통하는 것이 풍년의 징조라며 오히려 그들을 반기기 시작했다. 떡쇠와 통녀는 그날 이후 마을의 공식적인 찰떡궁합 부부로 인정받았다. 떡쇠는 여전히 낮에는 산맥 같은 근육을 휘두르며 마을의 궂은 일을 도맡았고 밤이면 오직 통녀만을 위해 자신의 무쇠 떡매를 아낌없이 휘둘렀다. 통녀 또한 마을 남자들이 아무리 유혹해도 눈길 한번 주지 않았다. 그녀의 깊은 절구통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건 오직 떡쇠의 묵직한 타격뿐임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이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얼씨구 떡매와 절씨구 절구통이라는 야담으로 변해 인근 고을까지 널리 퍼졌다.
마을 사내들은 더 이상 통녀를 호시탐탐 노리지 않게 되었는데 통녀와 하룻밤을 보냈다가는 떡쇠의 떡매에 맞아 죽기 전에 지진에 깔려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때문이었다. 대신 사내들은 떡쇠를 찾아와 술 한 잔을 대접하며 비법을 묻곤 했다.
떡쇠 형님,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런 기운을 쓸 수 있느냐니까요?
비법이랄 게 있나? 그저 진심으로 아끼는 절구통을 만나면 떡매는 저절로 춤을 추는 법이지.
그렇게 무쇠골은 1년 내내 웃음소리와 기분 좋은 땅울림이 끊이지 않는 풍요로운 마을이 되었고, 거름독 순환 이후 정신을 차린 포동이는 떡쇠의 제자가 되어 체력을 단련하기 시작했다는 훈훈한 이야기가 전설처럼 내려오고 있다. 오늘도 달 밝은 밤이면 무쇠골 어느 깊은 오두막에서는 얼씨구, 절씨구 하는 흥겨운 소리와 함께 지구가 흔들리는 사랑의 전주곡이 울려 퍼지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달밤의 술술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